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몇 절 안 되니까요. 오늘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각기 서로 사랑함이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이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아멘. 네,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또 다른 한 해가 다가오고 있지요. 세월의 흐름 속에서 지나간 한 해를 보면 마음에 아쉬움만 가득합니다. 여기 있는 분들에게 아쉬움이 없는 한 해를 보냈다고 물어보면 누가 장담할 수 있을까요? 아, 저마다 다 아쉬움이 많겠죠. 네, 그러나 새롭게 다가오는 시간 때문에 그 아쉬움을 새로운 한 해를 향한 기대로 넘어서고 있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해 여러 목회와 사역 일정들, 또 성도님들의 여러 삶을 바라보면서 언제나 많은 아쉬움을 가질 수밖에 없죠. 하지만 다시 시작된 한 해를 향한 어떤 새로운 소망과 기대가 또 새로운 힘을 또 얻게 합니다. 자, 그러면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을 향한 우리의 소망과 기대는 무엇이어야 될까? 여러분, 내년에 무엇을 바라고 계십니까? 예, 각각의 개인적으로 바라는 일들이 저마다 다양할 것인데요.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공통된 소망과 기대가 우리 안에 있기를 저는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참 자랑하고 있어요. 본문 사 절의 하반절을 보십시오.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뭘 자랑하고 있다고요? 예, 데살로니가 교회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칭찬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바울이 이 말이 그냥 바울의 말일까요? 바울의 의견일까요? 여러분, 이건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자랑했다는 건 하나님께서 자랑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된 교회가 되었기에 바울이 이렇게 여러 교회를 다니면서 또 여러 교회들에 보낸 서신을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참 잘했다라고 이렇게 칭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바로 이 바울의 이런 칭찬 듣기를 전 소망합니다. 근데 모든 교회들이 바라야 될 목표, 또 지향점이 바로 이것이 아닐까요? 사람의 기쁨, 사람의 자랑이 아닌, 아, 오늘 이러 이러 우리가 좋아, 이게 아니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 하나님이 자랑하시는 그런 교회, 이게 바로 우리가 품어야 될 교회를 향한, 우리 교회를 향한 소망과 기대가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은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특별히 이 새로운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 되기 위한 어떤 소망과 기대를 분명하게 품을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기뻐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엔 세 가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이 자라는 교회였다. 삼 절 보세요. 중반절 이걸 보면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여러분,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에게 가장 기뻐하는 게 뭘까요? 가장 기뻐하는 게 뭘까요? 믿음이 자라는 것. 네, 다른 게 아닙니다. 뭐라고요? 믿음이 자라요. 믿음이 자라야 합니다. 왜 믿음이 자라야 될까요? 왜 이걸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자, 하나님은 열매 맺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처음엔 우리로부터 시작된 게 아닙니다. 믿음은 뭐라? 선물이라. 즉, 농부가 자신의 밭에 뿌린 씨앗과도 같은 게 믿음입니다. 우리 심령에 하나님 믿음을 선물로 주시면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생명나무가 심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하지만 심겨진 거로 하나님 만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심었다면 무엇을 기대합니까? 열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씨가 싹이 트고 그리고 자라야 돼요. 자라야 돼. 아, 자라지 않고 싹만 튼다고 열매 맺습니까? 아니죠. 자라가야죠. 자라가면서 끝내는 꽃이 피고 그 자리에 열매 맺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기대하는 건 무엇보다 자람입니다. 그리고 자라고 열매 맺는 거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일들을 마음에 분명히 깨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하나님은 당신의 성도들이 자라기를 바라요. 믿음이 자라가기를 바라요. 자라서 최종적으로 열매 맺기를 바란다. 농부가 밭에 씨를 뿌려요. 셀 수 없는 씨들을 뿌리죠. 그죠? 근데 그것이 나중에 추수철에 기쁨의 곡식으로 자신의 창고에 걷어들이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에 믿음의 선물을 뿌리시면서 우리 안에 그 생명나무가 자라 열매 맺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 곳간에 들어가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 자라는 거예요. 믿음이 자라야 돼요.
예수의 사람은 진짜 믿음이 자라야 됩니다. 새해 새롭게 성도들의 믿음이 자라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아, 예수님이 내년에는 이천이십사 년에 새로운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칭찬하셨으면 좋겠다. 칭찬. 내가 새로운 교회를 자랑하노니 그들이 믿음이 자라고 있다. 할렐루야. 예. 근데 여러분은 무엇이 자라기를 바랍니까? 통장에 숫자가 자라나기를 <laughs> 바랍니다. 아니면 집에 있는 곡식 창고에 곡식들이 막 일어나길 바랍니다. 살면서 소득도 있어야 되겠죠. 수입도 있어야 되겠죠. 뭐 필요합니다만 하나님이 그걸 놓고 우리에게 기뻐하다고 말씀하지는 않습니다. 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년에도 여러분의 영혼의 모든 관심과 초점이 여러분의 믿음의 성장 가운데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 지금 이제 마무리를 저어가고 있는 새해를 이제 바라보면서 마무리를 저어가고 있을 때 수많은 기도와 간구가 있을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내 믿음이 내년에 자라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 제목이 여러분의 기도 제목 맨 윗단에 있으신 분 한번 마음으로 손 들어보세요. 그냥 손 들라고 하면 제일 힘드니까. 예, 다 들고 계시죠? 예, 다 들고 계시죠? 예, 많은 기도 제목이 있을 것인데 그 중에 맨 윗단에 뭐가 있어야 되나요? 하나님, 내년에 내 믿음이 자라기를 바랍니다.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교회는 정말 자라야 합니다. 예, 진짜 성장해야 되거든요. 예, 성장한다라는 거, 그게 뭐 여러 가지 숫자나 외형적인 수치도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 믿음이 자라야 돼요. 근데 여러분, 믿음이 자라면요, 덩치가 따라서 커져요. 커져요. 지경이 넓어지게 되어 있어요. 이건 당연한 법칙이에요. 우리가 자라지 않으면서 교회 부흥과 여러 외적 성장을 바라는 건 이거는 합리적이지 않아요. 그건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가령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 내년에 새로운 교회가 진짜 성장하게 해주시고 부흥케 해주십시오 막 외쳐요. 그럼 하나님 뭐라고 하신 줄 알아요? 아니, 너부터 자라야 어떻게 되지. 니들부터 어떻게 마음이라도 좀 커져야 뭐가 되지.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여러분, 외형적인 성장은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분이 당연히 이루어 가실 거예요. 뭐 하면? 우리의 믿음이 자라면 말이에요. 자라는 일에 우리 모두가 합심하여 힘을 기울이고 마음의 관심과 그 모든 것을 두는 귀한 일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데살로니가가 하나님의 칭찬을 받은 이유는 서로 사랑함에 풍성함이 있었습니다. 삼 절 마지막 부분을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 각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어떻다고요? 풍성함이니.
예수님의 제자들, 특별히 열두 사도들이 존재했던 예루살렘의 초대교회의 모습 중에서 우리 시대의 교회들과 현저하게 다른 점이 뭐냐라고 짚은다면 저는 사랑이라고 짚겠습니다. 사랑함이라고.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 이후를 보면 베드로가 설교를 한 후에 그날 하나님께 돌아온 이 몇천 명이랬어요. 근데 그들로 인하여 세워진 초대교회의 모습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사십삼 절 이 절을 보면 서로 사랑함입니다. 서로 사랑. 예배를 열심히 드렸다, 성경 공부 열심히 했다, 기도 열심히 했다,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서로 각기 자기의 것들을 내어놓고 통용하고 서로 나누고, 그렇죠. 그 다음에 떡을 떼고, 그렇죠. 하나님께 예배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사랑함이 그 교회의, 예, 예수님의 교회에 세우신 교회의 귀한 증거가 되었다. 근데 이 사랑함의 증거가 우리 시대로 오면서 점점 점점 옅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계속 제가 여러 성도들한테 설교를 통해서 얘기하지만 믿음이 결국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사랑이라고 했어요. 두 가지라고 했어요. 그 사랑은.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대한 확신. 그것도 사랑인 거고. 그 다음에 그 사랑을 확신하기에 이웃을 향해서, 그죠? 내 성도 형제를 향해서, 그렇죠? 사랑함이 그대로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교회가 진짜 믿음이 있고 성도들이 믿음이 있음의 증거는 사랑입니다. 사도행전뿐만 아니라 바울 서신을 보면요, 믿음은 항상 뭘 끌고 다니는 줄 아세요? 사랑이라는 단어를 계속 끌고 다녀요. 물론 믿음, 사랑, 소망이 같이 끌고 나오지만 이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을 보면 믿음이 지금 뭘 끌고 나와요? 사랑을 끌고. 더욱 믿음이 자라고 나니까 서로 각기 다 서로 사랑함이 풍성하도다. 여러분, 진짜 여러분 믿음으로 자라고 있다면 우리 안에 사랑이 나타나야 됩니다. 사랑함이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년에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 제목 중에 맨 처음이 믿음이야. 그 다음 두 번째 뭐 써야 돼요? 부자 되게 해주십시오 말고 그거 좀 더 밀어, 밀어. 그 밑에 뭐라고요? 내년에 내가 정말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해요. 사단이 교회와 성도를 공격할 때 주된 공격 지점이 어딘 줄 아세요? 믿음을 공격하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그건 하나님 주신 선물이라. 원래 씨가 있기 때문에 그 자체를 흔들지는 못해요. 물론 유혹하고 공격하고 스스로가 죽어가는 믿음 돼서 잠자는 믿음이 될 수 있어도 믿음을 없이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정말 주된 공격이 뭐냐? 사랑이에요. 사랑의 훼방을 놔요. 사랑 안에 바이러스를 침투시켜요. 섭섭함, 안타까움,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 둬서 사랑, 사랑하지 못하게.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되냐? 사랑함이 없으니까 도리어 뭐가 영향을 받아요? 믿음이 영향을 받아요. 믿음이 죽은 믿음처럼 냉랭해져 가고 냉랭하다 못해 완전히 썩어가는 믿음 되어버린다.
이십일 세기 한국교회의 주제가 뭔지 아십니까? 네, 사단이 영적 전쟁을 일으킬 때 교회 안에 사랑함이 사라져가게 만든다. 서로 치기하고 질투하고 서로 나누어져가고 싸우게 하고. 우리 새로교회도 적지 않은 이것 때문에 피해 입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정말로 사랑하며 어려움을 겪었던 교회였죠. 그러다가 어려움을 겪고 나와서 다시 그 사랑함의 풍성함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게 바로 우리 교회인 것이죠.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 교회가 세상 모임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믿음이 자라면서 믿음으로 사랑이 풍성하게 되는 것이 바로 교회여야 한다. 내년 우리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교회든 올해보다 더 풍성한 교회, 사랑인의 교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합시다. 우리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합시다. 그래서 제가 송구영신 예배 여러분과 함께 인사할 세 가지 기도, 여기 인사 제목이 있어요. 처음엔 믿음이 자랍시다. 그다음에 서로 사랑합시다. 마지막 하나는 네, 내일 송구영신 되면 대문 알아요. 그때 가면 <laughs> 개봉박두 다 가르쳐주면 내일 안 오실까 봐. <laughs> 예, 여러분 섭섭함이 무엇보다 사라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섭섭함이 사라져야 됩니다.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이 의외로 섭섭함에 약해요. 섭섭함에 약해요. 왜 그럴까요? 왜 이렇게 섭섭함에 약할까요? 예. 아니, 다들 다 열심히 수고하고 열심히 하나님을 잘 믿어감에도 불구하고 그 섭섭함들이 마음 곳곳에 깔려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섭섭함은 뭐에 대한 기대가 깨지면 그러죠? 대접받고 싶은 기대, 대접받고 싶은, 사랑받고 싶은 기대가 깨져갈 때 섭섭함이 자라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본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지 않나요? 그, 그 사랑은 영원하지 않나요? 사랑이 없는 게 아니죠. 사랑을 발견하지 못한 거죠. 왜 하나님 계속되는 사랑을 발견하지 못하고 내가 마치 사랑 못 받은 것처럼, 대접 못 받은 것처럼 생각할까요? 네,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 고백하지 못해서 그 사랑을 나의 것으로 확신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전 그래서 여러분, 이 섭섭함의 문제, 이 사랑함의 문제는 그 밑에 믿음의 문제가 깔려 있는 거예요. 믿음이 자라면 사랑함이 나타나요. 믿음이 약해지면 예, 섭섭함이 약해진다. 예, 믿음이 더 자라서 섭섭함이 아니라 정말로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귀한 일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 새로운 교회는 정말 사랑이 풍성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 이 사랑의 실천도 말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끼리의 사랑만이 아닌 교회 밖으로 흘려보내는 사랑도 더 나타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같은 교회에 있는 성도 형제 자매를 사랑하면 당연한 거죠. 근데 그것만으로 끝인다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사랑이 풍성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 데살로니가의 사도 바울이 사랑의 풍성함이 있다고 얘기한 근원에는요, 자기들끼리 잘 먹고 살았다는 얘기보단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작은 교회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복음 사역을 돕고 또 자신에게 연보하여 예루살렘이 지금 기근으로 힘들어가는데 그 교회를 도와주는 일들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즉 어렵고 힘이 듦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아닌, 자신만의 공동체가 아닌 다른 곳을 향하여 자신들의 사랑 흘려보내기를 아깝지 않게 생각한 교회였다. 바로 여기에 바로 이 하나님의 정말 기뻐함이, 칭찬함이 있지 않을까. 내년에 우리 새로운 교회가 좀 더 더 열심히 복음 전파하고 선교하고 또 천사기금 운영해서 더 기쁜 일들을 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을 하면서 부딪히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 예, 이런 거죠. 아, 우리도 살기 바쁜데 왜 남까지 이렇게 먹여줘야 되나라는 그런 마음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마음들은 이천이십삼 년에 여기다 다 내려놓으세요. 여기다. 이따 내가 집 예배 끝나고 청소하고 갈 테니까 여기다 내려놓고 내년에는 예, 진짜 우리 교회 밖으로, 우리 공동체가 아니어도 정말 마음껏 흘려보내는 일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결국 내 공동체는 내 사람이라 생각해서 결국 이것이 내 사람이 생각해 사랑하면 이웃을 사랑한 게 아니에요. 자기를 사랑한 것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기뻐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사랑 베풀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저는 내년에 우리 새로운 교회가 무엇보다 선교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교하기를 바랍니다. 선교해야 돼요. 제가 나중에도 설교할 내용이지만 선교하면서 우리들의 물질을 그 선교하는 곳에 쓰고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건 기복이 아니에요. 당신의 복음 선포하는데 우리가 애쓰고 관심을 기울일 때 하나님 그 모든 것 위에 당신의 모든 것을 아끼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사랑, 이 실천의 사랑의 시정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데살로니가 교회가 칭찬받은 것은 환난을 잘 견뎌내는 교회였습니다. 환난을 견뎌내는 거예요. 사, 그래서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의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러 교회들에게 친히 너희를 자랑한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무슨 박해와 환난인지는 네, 몰라요. 잘 밝혀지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는 참 다른 교회에 비해서 많은 환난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랬기에 바울이 이걸 잘 이겨낸 이 교회를 지금 칭찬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 환난을 어떻게 이겼다고 했죠? 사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뭘로 인했다고요? 인내와 뭐로? 믿음으로. 인내. 특별히 오래 참음, 믿음, 인내로 말입니다. 여러분, 인내는 뭐의 열매죠? 오래 참음은? 갈라디아서 오 장을 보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가 바로 오래 참음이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성령의 충만 가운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성령의 충만이 그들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그들의 신앙에 오래 참음을 만들어내고 오래 참음을 자라게 하고 그것을 통해서 거듭되는 환난과 고난들을 이겨갈 수 있게 했다라는 거죠. 전 그래서 내년에 우리 새로운 교회가 물론 무슨 환난을 당하나 고난을 당하나 그런 차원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은혜가 있으려면 오래 참음이 있어야 될 거로 좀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래 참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내가 계속 자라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뭐라고요? 성령 충만이다. 오늘 이 금요 예배가 올해는 이제 마지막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성도님들이 무지 많이 나올 줄 알았어요. 무척 많이 나올 줄 알았어요. 꿈에 그리던 사십이라는 숫자가 오늘 이루어질 줄 저는 믿었습니다. 제 믿음이 이게 허황된 건가요? 제 믿음이 허황된 건가요? 이 집사님? <laughs> 근데 많이 안 나오신 것 같아요. 여기 나오신 모든 분들이 정말 정말 하나님의 크신 부르심 가운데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제 마음이 그랬던 거야. 아, 그래서 이 마지막의 순간을, 올해를 마무리하는 순간을 같이 나와서 정말 다시 성령의 충만함을 힘있고, 그래서 요 앞으로 다가온 새해를 정말 더 힘차게 준비했으면 그런 바람들이 있는데, 송년회, 망년회 <laughs> 송년회는 다나는 좀 그랬는데 망년회는 좀 그렇죠. 망하자고 하는 건 모르겠다. 그러니까 송년회 이런 모임 저런 모임 때문에 못 나오셨는지 아니면 추워서 못 나오셨는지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겪게 됩니다. 근데 그 아쉽다라는 생각의 가장 근원적인 부분은 뭐냐? 성령 충만이에요. 저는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새로운 교회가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 중에 대표적인 게 금요 예배로 성령 충만했다는 거 듣습니다. 예, 아유 뭐 몇 사람 더 모였을 뿐인데 아니죠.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고 그 성령이 여러분의 간구와 기도를 강하게 했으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선하게 다스리는 줄로 믿습니다. 한두 사람이 더 나와 기도하는 게 무슨 힘이 있냐고요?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우리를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요 예배 때 계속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 금요 예배가 우리 교회의 영적 성장의 근원지 되게 해달라.
그래서 성령의 부음이 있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고 성령의 충만이 있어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여기서 흔들고 진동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성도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그들의 심령이 진동을 받고 움직이고 변화되고 깨달아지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 찬양하고 그런 일들이 정말 이 금요 예배를 통해서 시작됐으면 좋겠다. 예, 이천이십사 년에 성령 충만이 금요 예배부터 시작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신 분들은 내년에도 계속 금요 예배에 지정좌석을 받은 브이아이피들입니다. 할렐루야. <laughs> 오늘 뭐 막 얘기해? 예, 막 얘기하죠. 오늘 여기 계신 분은 내년에도 오십이 주 연속 개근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박수치기 바랍니다. <laughs> 이게 얼마나 이게 축복이에요. 얼마나 축복이에요. 성령 충만의 은혜가 내년에도 우리에게 약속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 계속 나오세요. 예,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고 인내를 받고 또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일들을 받아서 정말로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귀한 믿음과 사랑의 풍성함이 나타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밤마다 기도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 새로운 교회에 성령을 부어주십시오. 성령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성령의 풍성함이 필요합니다. 모르겠습니다. 뭐 이 작은 담임 목회자의 뭐 간절한 마음이 그렇게 하나님께 중요하게 여겨질까 모르지만 전 제 생명을 다해서 기도하는 게 그거예요. 예, 우리 새로운 교회 한번 뒤집어 주기를. <laughs> 뒤집어지기를. 우리 성도들이 한번 뒤집어지기를. 문제 뒤집어졌다가 그 다음날 또 다시 뒤집어지면 끝. 문제 <laughs> 몰라. 왜 안 금요예배 때 뒤집어졌다가 토요일 아침 되게 다시 뒤집어지나 봐. 그래서 어떤 날은 여기 계속 있고 싶어요. 안 뒤집어지게. 한번 뒤집어진 걸 계속 유지하도록 철야를 해야 되겠다. 갑자기 하나님의 은혜가 뻗칩니다. 내년에 철야를 몇 번을 해야 되지 않을까? 제가 성령 충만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 여러분, 믿음에 있어서 결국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건 성령 충만이에요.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믿음을 자라게 하시고 사랑의 풍성함이 나타나게 하시고 모든 환난과 고난 가운데 인내하게 하시고 끝까지 참게 하시고 그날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 천국의 그 소망을 우리가 이룰 수 있는 때까지 나타나요. 성령 충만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믿음이 자라는 성도와 교회. 두 번째, 사랑의 풍성함이 나타나는 교회와 성도. 세 번째, 성령 충만으로 인내함이 나타나는 교회와 성도. 오늘 이 세 가지를 놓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새로운 교회를, 이 귀한 데살로니가를 교회를 칭찬한 칭찬의 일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